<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규선생입니다. 오늘은 안 졸립니다. 어제 잠을 굉장히 많이 잤기 때문에 오늘은 졸리지 않아요. 어, 아무튼 힘내서 동학농민운동을 설명해 보겠어요. 아, 동학농민운동 실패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는 시험에선요, 그렇게 큰 사건으로 안 꼽혀요. 그냥 순서만 알면 돼. 그리고 의의 맨 마지막에 나올 여섯 글자. 하지만 그 동학농민운동은요, 되게 중요합니다. 두 가지 정도 알아놔야 돼. <clears throat> 첫째로요, 동학농민운동은 이 나라에서 백성이 중심이 된다는 것을 알려주는 운동이었어요. 아, 민본주의 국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민이 백성이거든. 백성이 나라의 중심이다라고 하는 거야. 이 의의는 되게 중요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우리나라에서 민본주의를 이렇게 어필한 운동이 없기 때문이고 세계적으로도 몇 건 없기 때문이야. 일종의 혁명 같은 거죠. 프랑스 대혁명? 만약 성공했으면 프랑스 혁명 뺨치는 중요한 사건이 됐을 거예요. 아시아에서 발생한 프랑스 사건 운동. 우리가 우리나라의 이미지가 그렇잖아. 아, 왕에게 충성하고 그냥 그 왕에게 충성하면서 그냥 하루하루 그냥 살면 되지. 이런 거로 보일 수도 있지만 동학농민운동은 결국은 굉장히 사회개혁을 꿈꾸는 운동이었어요. 그 본질을 바꾸려고 했던 거지. 본질에서 그러니까 뭐, 음, 본질을 드러낼 수 있는 운동? 우리나라가 사실은 굉장히 민본주의였다. 이런 거 알려주는 거죠. 둘째로요. 정부가 청에게 지원을 요청하거든. 동학농민군 진압하려고. 그래서 청일전쟁의 도화선이 됩니다. 청일전쟁은 세계사적으로 의미가 엄청나게 커요. 그래서 우리가 텐진조약, 그리고 동학농민운동, 그 다음에 이렇게 청일전쟁 이렇게 이어지는 것도 잘 봐두시면 좋겠네요. 자, 천팔백구십사 년 이야기를 합시다. 갑오년이죠. 이때 운동이 이제 벌어지는데쇼. 사실은 일 년 전을 먼저 봐야 돼요. 천팔백구십삼 년 보은 집회라는 게 열려요. 보은 집회는요. 아, 보은이 어디냐면 충청북도에 있는 지역이야. 이게 되게 큰 사이즈였는데요. 이게 확장이 돼가지고 전라도까지 커집니다. 뭐 거긴 이름 몰라도 되고. 근데 이때 전라도까지 확장되면서 사람들이 꽤나 의미를 많이 느껴요. 야, 이게 그 동학 집회라는 게 이런 거구나. 동학은 참 좋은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 그러면서요, 우리를 그만 수탈해라 라는 말을 이 집회에서 외치기 시작을 합니다. 이때 전라도 군수가 조병갑이었는데 전라도 고부 군수였어.
그만 수탈하라고 외치기 위해서요. 이게 아 조병갑은 근데 진짜 나쁜 놈이거든. 조병갑이 한 일. 저수지를 만들었어요, 일단. 그 다음에 사용료를 받았는데 되게 비싸게 받았대. 근데 애초에 저수지도 자기가 판 게 아니야. 그 사람들 시켜서 판 거지. 그리고 공덕비. 자기 아버지의 공덕비를 세우겠대. 자기 아버지가 정말 좋은 사람이라고. 그래서 공덕비를 세우는데요. 어, 이걸 세우기 위해서 사람들한테 세금을 엄청나게 물리고 또 이걸 노동력으로 많이 부려먹어. 그야말로 탐관오리의 끝판왕이지. 이 조병갑에게요, 우리 좀 그만 수탈해라고 전창혁이라는 사람이 글을 올립니다. 이 사람이 나름 글을 좀 배웠다는 이유로 이제 글을 올리는데 탄원서를 제출했죠. 근데 어, 조병갑이 얘를 죽여요. 곤장을 쳐서 죽여버려. 그래서 그걸로 충격을 받은 전창혁의 아들이었던 전봉준이 어, 봉기를 일으킵니다. 전봉준은요, 수령을 죽이고 전주를 점령하고 서울을 상경한다 라고 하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나서 봉기를 일으켰어요. 근데 이때 봉기를 딱 일으켰는데, 근데 어쨌든 조병갑은 죽었지. 그리고 조병갑이 죽고 창고를 털었어요. 그래서 봉기를 일으켰는데요. 박원명이라는 사람을 재빨리 정부에서 보내줘요. 이게 신임 군주야. 신임, 신임 군수? 예, 군수입니다. 이 사람을 보내는데 이 사람이 잘 처리해요. 그래서 동학농민군이 그냥 해산하거든. 그러니까 적당히 흩어져 줘요. 여기저기 그 백산이라는 곳에서 백산 곳에 백산으로 들어가서 이제 어, 잘 처리하고 있네라고 꽤 감동을 받았지. 근데 <clears throat> 안핵사로요. 안핵사는 뭐 하는 사람이냐면은 사람을 달래주기 위해 왕이 뽑은 사람이야. 안핵사로 온 사람이 어, 이인명이었나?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아마 이용태, 맞아, 이용태였어요. 이용태라는 사람이 와서는요, 동학이 다 잘못했구만 하고 동학 교도를 막 죽여요. 전봉준은요, 김개남하고 손화중이라는 사람을 다 모은 다음에 봉기를 일으킵니다. 저 이용태 저 미친 자식이 와가지고서는 약속을 어기고 우리를 죽여? 한판 붙어! 해서 일으킨 거지. 이것이 일 차 동학 농민 봉기예요. 전라도까지 퍼져 있던 이 저, 동학에 감동받은 사람들이 여기에 합류를 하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이용태는 도망갔지. 음, 근데 이제 정부에서 요거를 막기 위해서요, 군대를 보냅니다. 예, 별기군 기억하세요? 강력하게 무장한 신흥, 신식 군대죠. 근데 이때 이름이 바뀌어. 경군으로 이름이 바뀌었는데 어, 팔백 명을 보내요. 너무 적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데요. 얘들은요, 독일제 소총하고요, 그 다음에 야포하고요, 그 다음에 미국의 소총인 레밍턴을 가지고 있었어요. 레밍턴 소총하고요. 그리고 게틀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엄청나죠. 네. 이런 걸 가지고 있었으니까 당연히 이깁니다. 그냥 짱 박고서는 그냥 싸우면 이겨. 사실 이건 이렇게 무장한 부대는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뭐 누가 와도 못 이기지. 이건 너무 대단했지. 근데 대단했는데 문제는 이 부대, 부대가 멘탈이 안 좋았어. 그래서요, 시작하기 전에 절반이, 전쟁을 시작하기, 시작하기도 전에 반쯤이 탈영합니다. 서울에서 오는 이 부대가 탈영병이 하도 많아가지고 지지부진해지니까 전주에 있던 전라도의 지방군이 있었거든요. 얘네들이 아, 우리끼리 싸울 거임 하고선 싸움을 시작합니다. 그 싸운 장소가 황토현이에요. 황토현에서 전라도 지방군과 그리고 동학군이, 농민군이 싸운 거지. 근데 농민군이 압도적으로 이겨버리죠. 사기가 급이 달랐지, 달랐죠. 뒤늦게 경군이 왔어요. 뒤늦게 참전을 했는데 기습을 맞아가지고 얘네도 져요. 그래서 동학농민군은 이, 여기서 큰 승리를 거뒀고요. 아, 연도가 안 맞네요. 한 요쯤. 네. 이, 이미 갑오년으로 넘어왔죠. 그래서 동학농민군이 크게 이기게 되고요. 이렇게 승리를 한 다음에 전주성까지도 점령을 하거든. 아, 전주성은 굉장히 의미가 큰 도시입니다. 애초에 이씨 왕조가 시작된 데가 전주야. 그래서 근처에 봉기군이 거기로 다 모여들어요. 아, 정말 대단하다. 우리 세상을 바꿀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지. 그래서 정부는요, 잔여 세력을 모아서 전주성에서 한판 붙는데 동학군이 또 이겨. 병력이 얼마 없잖아, 조정은. 그래서 머리를 좀 썼죠. 아, 청을 데려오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청은 당시에 어쨌든 간 아시아에서 제일 셌죠. 그래서 청을 데려와서 얘네들이 동학농민군을 제압해주면 참 좋을 것 같아 라고 고종이 상상을 했는데요. 청은 기회만 되면 조선을 먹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으니 마다할 일이 없지. 당연히 오지. 근데 청이 오면서 텐진 조약발로 일본도 같이 온다? 일본도 조선 노리고 있었잖아. 조선 정부는요, 완벽한 돌머리는 아니었어요. 이걸 모른 게 아니고요. 일본이 와도 청이 너무 세니까 일본이 별거 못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한 거죠. 완벽한 돌머리였네. 네, 완벽한 돌머리였어요. 일본이 사실 오면서 어디로 들어오냐면 인천으로 들어온다? 들어오고서는 서울로 와버려요. 이렇게 빠른 속도로 진격을 해버리니까 조선, 조정에서는 깜짝 놀랐죠. 그래서 농민군한테 가가지고 화약을 맺기로 합니다. 농민군 입장에서도요, 두 가지, 한 두세 가지 문제가 있는데 하나는 모내기가 있어. 일단 얘네 모내기 할 때 됐거든. 근데 계속 전쟁을 하면 모내기 못하죠. 그럼 전쟁에서 이겨도 굶어 죽는단 말이야. 그래서 모내기 할 때가 됐으니까 화약을 할 만하지. 거기에 플러스 외세가 개입을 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도 화약을 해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절당, 적당히 설득이 됐어요. 그래서 어, 전주화약을 맺습니다.
전주화약을 맺고 동학군은 어 이제 더 이상은 봉기를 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해요. 흩어집니다. 요때 전주화약을 맺으면서요, 정부에서는 집강소라는 걸 설치해요. 집강소 설치하면서 봐라, 우리는 자발적으로 어, 개화를 할 거야. 개화, 개화할 거니까 너네들 없어도 돼. 가! 라고 하고 청하고 일본한테 꺼지라 그래요. 한편 동학군 같은 경우에는요, 어, 자기들끼리 집강소를 세웁니다. 집강소는 자치기구, 자치행정기구, 행정자치기구라고 해야 되구나. 행정자치기구인데요. 집강소를 설치한 다음 우리 일은 우리가 알아서 하겠소 라고 이제 설명을 하죠. 이게 전주화약의 결과입니다. 음, 청군은요, 알았어 뭐 가지 뭐 하고 가요. 이제 물러가기로 약속을 합니다. 이거 뭐 정부에서 가라는데 가야지. 들어올 이유가 없잖아. 동학군이 다 해산했는데. 근데 일본은요, 웃기고 있네. 안 믿음. 이러면서 서울까지 점령을 해버립니다. 어, 일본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고요, 러시아하고 영국까지도 이걸 말렸어요. 야, 너네 그거 아니야. 그거 하지 마 하고 말렸고요. 청도 말렸어요. 야, 너네 그런 거 하면 안 돼. 이거 빨리 우리 같이 빼자. 텐진 조약 맺었잖아 라고 했는데요. 일본이 다 무시합니다. 다 씹어버려. 그리고 성, 서울을 점령하고 경복궁을 점령한 다음에 집강소를 없애버려요. 그리고 군국기무처라고 하는 기구를 세웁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갑오개혁의 시작이에요. 얘네들이 경복궁을 점령했다는 소식을 철수하던 청해 군대가 들어요. 그리고 청해 군대가 빡쳐가지고 어, 이 자식 가, 가자기 했는데 왜 안 가? 너네 한판 붙어 해서 하는 게 청일전쟁의 시작입니다. 동학농민군은요, 이렇게 나라가 개판 오 분 전이 됐다는 사실을 듣게 되고요. 야, 이거 안 돼. 다시 해. 한양을 너네가 점령하는 건 정말 말이 아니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차 농민 봉기를 일으킵니다. 이때는요, 최시형, 어, 손병희가 합류해요. 많이 들어보신 사람이죠? 이런 분들이 합류해가지고 이 차 농민 봉기가 시작이 되는데요. 음, 이 차 농민 봉기는요, 숫자가 약 이십만이었어요. 엄청나게 많았지. 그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정부군, 북쪽으로 올라가서 일본군이랑 붙으러 갔더니만 정작 상대는 정부군이었어요. 뭐 일본군이 많았지만 이렇게 지휘를 일본군이 애초에 하고 있었죠. 그리고선 전쟁을 시작했죠. 어, 우금치 전투에서요, 크게 집니다. 대패라고요. 그리고 최후의 전투였던 태인 전투에서는 전봉준 부대가 패해요. 이렇게 해서 이 전투는 농민군의 패배로 끝나게 됩니다.
이때 김개남, 전봉준, 손화중 다 죽어요. 뭐 전봉준 같은 경우에 처음에 탈출했다가 나중에 누가 배신해서 죽었을걸? 예, 다 죽고 최시형도 죽었, 최시형 죽었나? 아, 기억이 안 난다. 이건 모르겠다. 죽었을 거예요. 손병희는 여기서 빠져나가죠. 이렇게 해서 전쟁이 모두 끝납니다. 이 차 농민군이 와해가 되면서요, 곳곳으로 흩어졌고, 그리고 이것을 일본군이 뒤치기를 해가지고선 다 죽여버리죠. 또 청일전쟁이 일어나면서 아시다시피 일본이 이겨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러시아와 일본 간의 힘싸움이 시작되고 러일전쟁도 시작됩니다. 조선은 일본의 영향력하로 떨어져 버리게 되고, 이제 청은 더 이상 일본에게, 아, 조선에 손을 못 내밀죠. 일본에게 찝쩍거리지 않게 됐죠. 동학농민군은요, 사회개혁, 사회를 개혁하려고 그랬어. 처음에 시작은요. 그리고 뒤에 가서는, 뒤에서는 외세의 침략에 대응하라, 대응하려고 했죠. 대항하려고 했고요. 이것을 여섯 글자로 말하면은 반봉건, 반외세입니다. 꼭 알아두십시오. 이들이 폐정개혁안에서 주장했던 내용은요, 갑오개혁에 되게 많이 반영됐어. 관심 있는 사람은 찾아봐요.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뭐 먹지 않으면 헛게 보일 것 같아. 진짜 배고프다. 이따 봅시다.